안녕하세요, 영교빠입니다. 오늘은 좋은 크리스천은 어떤 크리스천인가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좋은 크리스천이 가져야 할 많은 덕목들이 있겠지만 저는 오늘 겸손과 섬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제가 얼마 전에 기독교 컨텐츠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찬만빠님의 보이는 라디오 방송에 전화 연결 게스트로 참여를 했어요. 사실 제가 최근에 이직 준비를 하면서 면접을 봤었는데 그때보다 오히려 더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전화통화가 시작되었을 때부터는 편안하고 즐겁게 대화할 수 있었어요. 제가 회사와 교회에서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했던 경험이 많은 편이고, 그리고 유튜브를 하면서 말하기 훈련이 잘 되어 있기도 했지만 그것보다도 찬만빠님이 전화통화를 하는 내내 경청해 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중간중간 재미있는 멘트로 대화를 잘 이끌어 주셔서 재미있게 통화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찬만빠님은 인지도가 높은 유명한 유튜버인데 제가 돋보이도록 배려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참 좋은 크리스천이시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던 20대 초반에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뮤지컬을 해도 비중이 있는 주인공을 하고 싶어하고 레크레이션을 할 때도 1등을 하기 위해서 모든 열정을 쏟아붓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청년부 생활을 함께한 제 친구 중에 유머 감각이 뛰어나서 인기가 많은 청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다른 청년들을 재미있게 해주는 모습을 보면 괜히 질투하면서 제가 더 웃기려고 노력하기도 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유치하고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제자훈련도 받고 좋은 선배들의 모습을 보면서 배우고 신앙이 성장하게 되면서 주연보다는 주연을 빛나게 해주는 조연의 역할이 더 멋진 크리스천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저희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와 은사를 사용해서 내가 돋보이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을 섬기는 그런 모습들이, 그런 겸손한 모습들이 정말 좋은 크리스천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라고 기록되어 있고, 빌립보서 2장 3절에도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성경의 가르침대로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면서 그분들을 더 돋보일 수 있도록 섬기고 칭찬하는 모습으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정말 좋은 크리스천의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